요즘 신발 것들입니다. 아, 듀스 영원하죠.
네.
네.
음, 아, 오늘 옷이 굉장히 화려한데?
아, 예, 오늘 자 이번에 이제 듀스 콜라보, 콘아트와 듀스의 콜라보 티셔츠도 있고, 예, 이번에 듀스 오피셜 홈페이지 열면서 만든 모자.
음. 음. 음, 음. 어.
아, 갖고 나온 김에 좀 소개 좀 해줄까요?
오.
여기 보면은 디테일이 이렇게 여기도 듀스가 있고 안에 이제
음. 음. 어, 저쪽에도 있네. 안쪽에도 있네. 오. 음.
네, 이 Rhythm Light Be Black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여름 안에서가 들어간 듀스의 이 점 오 집이죠.
음. 음. 음.
네, 그 앨범에 또 일본 아티스트가 이렇게 그래픽으로
오.
그래픽이 아주 멋있네요.
아티스트, 어.
제가 성함을 까먹었는데 해가지고 콘아트랑 듀스랑 해서 이렇게 많은.
음. 음. 오.
퀄리티가 다 되게 좋아요.
예.
멋있다.
그죠?
음.
예, 자랑질 하려고.
<laughs> 오늘 리뷰 컨버스.
자, 오늘 신발 컨버스
음.
같이 열어도 되나요?
네.
열어볼까요?
음.
오.
뭐야, 이거 뭐 오리발이야.
오, 오리발.
오리발 느낌의 신발입니다.
아, 이걸 요렇게 까다니.
음. 어. 예전에 우리가 컨버스 콜라보 했던 거 킴존스도 했었었고,
와우. 음.
네.
어, 이제 뭐 얼마 전에 나온 이제 릭오웬스 콜라보.
와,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?
이게 칠십인가?
이게 칠십이에요?
칠십. 음, 음.
털.
이렇게 커?
음. 딱 보면은 릭오웬스 신발 같지 않아?
뭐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?
완전 긴 것이.
터보 디알케이?
터보.
음.
터보. 이게 그러니까 워-, 원래 컨버스에서 이걸 붙인 느낌이네요.
맞아. 음.
오리 주둥이를.
음.
네.
릭오웬스 신발 보면은 되게 오버, 오버, 오버사이즈 솔 하고 베라도 이렇게 길고 이렇게 나오잖아.
음, 음.
그런 디테일을 좀 살린 것 같아. 음.
아, 척 테일러를 갖고 또 이런 식으로 만들었군요.
음, 맞아.
컨-, 컨버스 콜라보 중에 가장 압도적인 앞태가 아닐지.
어때요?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어렸을 때 이쪽 강 북쪽에서 잘 나가는 형들이 알라딘, 알라딘 구두, 음.
어, 맞아. 음. 좀 되게 특이하지. 어, 어, 엄청. 음. 아. 그, 아, 이름 G, G 뭐였는데? 어, 어. 맞아. 앞에 엄청 긴. 어.
어, 알라딘 구두라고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는 걸 많이 신으셨는데 그 느낌이 나네요.
어. 음. 음. 아.
개인적으로 이거 하루 만에 앞에 다 까맣게 만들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음. 어, 그냥 이렇게 그, 걸, 이렇게 걸려, 걸려가지고, 어.
<laughs> 이게 다, 다 걸려가지고.
근데 이게 컨버스랑은 조금 다른 거는 이제 원단이 조금
그러니까요.
그러네요.
물, 물,
원단이
원단이 되게 좋네요.
물결 무늬, 어, 다른.
굉장히 좋아요. 이 흰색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걸 원단으로 하나 갖고 싶다.
음.
원래 릭오웬스가 컨버스로 유명하잖아요.
음. 맞아. 음. 캔버스 소재로도 나오고, 가죽으로도 나오고, 어, 맞아.
리컨.
그 무겁네요. 이거 앞에가.
근데 이게 고무니까 발목 좀 무리 좀 가겠는데?
이거 좀 신고 다니면 진짜 작살날 것 같은데?
음. 음. 근데 좀 특이하지 않아?
특이는 해요.
음.
이게
인기는 어떤가요?
인기는 아주 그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거래는 되는. 음.
약간 나팔바지 같은 거에 입으면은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.
아, 나팔 바지? 음. 음.
근데 이거 착시샷을 보면 사실 가죽 바지 있잖아요.
음. 음. 어.
그거 코팅진 막 이런 거랑 많이 매치를
음. 음.
음,
했더라고요.
맞아. 잘 어울릴 것 같아. 음.
그리고 이거 끈은 절대 안 묶고 그냥 이렇게,
아, 무, 안 묶고?
음,
이렇게 신어.
어.
그리고 약간 포즈는 약간 이렇게,
벗겨지겠다.
아.
<laughs> 이렇게 해줘야 되고.
<laughs>
벗겨질 것 같아, 신발이.
음.
<laughs> 그죠?
무거워서.
음.
요 앞에 이것도 저 몰랐는데 이게 원래 그 상징이래요.
음. 음.
릭오웬스 디자인에.
어. 음. 이렇게 이렇게 앞부분 이렇게 나 있는 거?
약간 자동차 그릴 같은 느낌?
음.
어.
네.
약간 뽀뽀하는 입술 같기도 하고, 어.
어.
어, 붕어 같은데?
붕어 같기도 하고.
<laughs> 붕어. 도라님 어때요?
저는 개인적으로 리컨 좋아해서 요거 이게 하이가 그 느낌을 많이 잘 살리지 않았나.
어. 하이. 음. 음. 나도 뭐 로우보다는 하이가 더.
아, 그, 예, 하이가 약간 앞에가 저렇게 되면서 약간 부츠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,
음. 음. 음.
음.
아, 이건 너무 알라딘이야.
음.
약간, 약간 알라딘 아시죠? 소다, 무크, 어, 그때 적 신발들.
음. 아, 소다, 소다 무크. 음.
구십 년대 말.
구칠구팔 그때. 음, 음.
그리고 이게 소재가 되게 고급스러워서 일단 네.
음. <clears throat> 일반 컨버스랑은 좀 약간 좀 다른 느낌이어서.
맞아. 이 로고도 이쁘게 쏙 들어가져 있고 잘
어. 음, 음.
음.
어울리고. 근데 사실 좀 비싸긴 하더라고요.
이게 이십이만 오천 원. 하이.
아, 일치킨이에요.
그렇게.
일치킨의 릭 오웬스 신발을.
음. 음.
어, 그래. 그건 괜찮겠다.
음.
릭오웬스 한번 신고 싶은데, 뭐, 그렇게, 그렇게 비싼 돈 안 주고 신으실 거면 괜찮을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발매가는 이십만 구천 원. 음. 음. 맞아. 어.
약간 오토바이 타는 형들이 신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?
어. 아,
어,
음.
근데 오토바이 탈 때 이게
괜찮다.
할리 같은 거.
어, 기어 변속할 때 조금 어렵지 않을까?
음. 안 타봐서 모릅니다, 오토바이.
분들도 뭐. 음.
이거 약간 연석에 이렇게 기대고 있을 때 얘가 있으면 도움닫기가 되지 않을까?
아. 음. 아. <laughs>
<laughs> 예, 자전거 타는 안장에 이빨 높여놓고 타거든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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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도움닫기.
음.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
좋네. 음. 음.
자, 뭐 더 할 말 없으시죠?
근데 뭐 특별히.
<laughs> 아, 컨버스 너무 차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음.
아니요, 뭐 우린 다 좋아하는데 그냥 할 말은 없어.
음. 음. 음.
네.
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